이분이 정승화 총장을 지켜내려고 하셨던 분인 거잖아요.
정승화 총장이 포스타잖아요.
예. 네.
네.
대한민국 현재 포스타가 몇 명이냐면요. 일곱 명이에요.
진짜 현재요?
네.
어?
참모총장이라고 하면은요.
어.
사실상 군의 넘버 일이에요.
음.
넘버 원을 넘버 투도 아니고 한참 밑에 보이지도 않는 별 두 개짜리가
어. 음.
음.
감히
음.
그렇지.
총칼을 겨누고 연행을 해?
그렇지.
음.
아야, 이건 진짜 아,
이건 군인 정신이 투철한 사람 입장에서는요.
네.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있을 수 없고
아이고.
이런 걸 하극상이라고 하는 거죠?
어. 그쵸. 어.
하극상이죠, 하극상.
아,
이 시원 씨가 최현정 아나운서 집에 가서 내일부터 내가 엠씨 할 거야.
네.
이렇게 하는 사태랑 비슷한 거예요.
그런 거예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이건 너무 비유가 약하다. 아니, 그거, 이거는 뭐 그냥 우리끼리 할 수 있는 거고. 이건 <laughs>
아니,
어?
언제든지 와서 해.
언제든 가능해.
근데 정승화 계엄사령관이 일단 계급은 더 높잖아요, 전두환보다.
높지. 그렇죠. 어.
근데 이게 왜 이렇게 흘러간 건지 저는 지금도 잘 모르겠거든요.
당시에 미 대사관이 볼 때 한국의 권력에 세 사람이 있다고 봤습니다. 최규하 대통령 권한대행.
음.
그런데 뭐 그냥 총리였을 뿐이지 어떤 권력 욕망도 없습니다. 정승화 총장, 정치적인 군인이 아니라 야전 군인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모든 일을 권한을 행사하고 있는 전두환, 보안사령관이 합수본부장. 이 사람에게 권한이 쏠린다고 봤습니다. 전두환이 시월 이십칠일에 최초로 합수본부 회의를 했는데 중정차장, 검찰총장, 치안본부장이 왔습니다.
네.
당시 참관했던 사람의 얘기로는 이전에 상급자였던 사람들과 회의를 하는데 굉장히 단순 명쾌하게 좌중을 휘어잡고 명령을 내리고 권한을 행사하는 것을 보고서 깜짝 놀랐다.
어.
권력을 행사하는데 주저함이 없었다.
어.
마치 그 자리에 원래 있었던 사람처럼 행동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있었던 사람처럼. 음.
호랑이 없는 굴에 여우가 왕노릇한다고 지금 전두환이 지금 그걸 하고 있는 거네요.
합수본부장이 되고 난 다음부터 거의 총장이나 장관을 무시하고 멋대로 정치적인 행위와 판단과 결정을 내렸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예, 네,
드라마였던 게 생각이 나는데 전두환이 이렇게 상석에 딱 앉아있고
네.
네.
소장인데 그 옆에 그 도열하듯이 이렇게 쭉 장군들이 앉아있어요. 근데 거기 보면은 전두환 소장보다 계급이 높은 중장도 있어요.
네.
선배. 근데 어떻게 상석에 앉아가지고 다 이미 휘어잡은 거죠.
최규하 권한대행이 이제 통일주체 국민회의 선거에 나갑니다. 그런데 전두환은 정승화 총장을 찾아와서 최소한 구십 퍼센트 득표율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경찰을 동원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정승화 총장이 아니 그런 짓 하지 마라.
어.
어떻게 합수부나 보안사가 정치에 개입하냐.
그렇지.
그래서 만류했다는 겁니다.
그렇지.
십일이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이 시해된 비상사태였지만 이건 자연인 대통령이 사망한 것이지 이게 쿠데타나 혁명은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전두환은 마치 이게 쿠데타나 혁명으로 권력을 장악한 것처럼 정치적 행위를 계속하려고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허.
정승화 참모총장이 일단 전두환을 별로 안 좋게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전두환은 정승화 참모총장을 좀 구슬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수부장을 지금 맡았잖아요, 지금요.
네.
수사를 들어갔는데 청와대 비밀금고안에 자그마치 구억여 원의 비밀 자금이 발견이 돼요. 그 당시 구억이면은 이거 어마어마한 돈이잖아요.
아, 그때 당시 돈으로. 와.
근데 그 돈을 딱 발견되자 이 전두환 합수부장이 딸이 이제 박근혜니까 육억을 주고 일억은 이제 자기들 수사하는데 좀 쓰려고 빼고 나머지 이억을 정승화 참모총장에 갖다 준 거예요.
와. 오?
어.
자, 정승화 참모총장 어떨 것 같아요?
근데 미친놈 아니야?
<laughs> 그렇지. 총장이 노발대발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 너 수사권 있어. 그러면 수사할 수는 있지. 조사할 수는 있잖아요. 근데 나왔어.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보고하고
그렇죠.
네.
국고로 환수하는 게
환수지.
네.
너무 당연한데 네가 뭔데 네 맘대로 이렇게 하냐 라고 해가지고 엄청 질책을 했대요. 그래가지고 이 전두환이 나중에 동해안 경비사령부 보내야 되겠다라는 생각까지 할 정도로 음. 이때 완전히 틀어진 거죠.
아니, 근데 갑자기 정승화한테 이억은 또 왜 건넨 거예요? 이게
아유, 자기 혼자 먹으면 항상 탈이 나요. 나눠 먹어야 탈이 안 나지.
정승화 총장이 전두환을 좌천시키려고 한다는 소문이 파다했다고 합니다.
네.
아.
그렇겠죠.
예를 들어서 전두환의 수행 부관이던 분이 십이월 초에 육군본부에 들어갔더니만 다른 부관들이 어이, 전 장군 언제 떠난다고 그래?
아.
물어봤다는 거예요.
오.
음.
또 십이월 팔일에 합수부 간부가 정승화 총장을 면담했는데 반응이 싸하더라는 거예요.
예.
전두환에 대해서 이미 마음이 떠났다.
음.
심지어는 미팔군 사령관도 알 정도로
어이.
아이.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아.
계엄사령관을 또 무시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정승화 총장만 제거하면 내 운신의 폭이 훨씬 커질 텐데 이런 음.
그렇죠.
계획과 생각은 있었을 것 같아요.
또 걸리는 사람 장태완, 장태완 장관은 똑같이 회유를 하려고 했대요.
어.
제가 좀 요즘 드리겠습니다.
어, 장군님한테 드리는 돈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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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이런, 이런 식으로 지금 칙거를 시켜가지고 보낸 거예요.
어, 바로 그래도 열어보시는데요.
뭐가 있는지. 네.
<laughs>
<laughs>
돈과 함께 편지를.
와. 얼만가요?
우리는 얼마인지가 궁금해요. <laughs> 건네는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형님, 얼마 되지 않지만 집에 김장에 보태 쓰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어? 아니, 근데 당시 물가를 환산해보면 백만 원이면 도대체 김장을 몇 포기 담그라는
그때 백만 원이 얼마 큰
그러게.
거였죠?
돈인데 칠십구 년도에.
아니, 뭐지라고 하는 이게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지, 얘네들? 막 이런 느낌이 있었을 것 같아요.
옆에 이제 부인이 와서 여보 이거 뭐야?
<laughs> 그분이 절대로 이거 안 받죠.
어.
절대로 안 받아요.
네.
이 전두환 측이 이제 수표를 보낸 게 바로 십이 십이 군사반란 그 며칠 전이에요. 음. 며칠 전인데 이걸 보냈다는 이유가 뭘까? 그건 뭐냐면 장태완 장군 같은 경우는 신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응.
맞아요.
뭔가 이제 거사 전에 좀 꺼림칙하게 있는 거예요. 저기 버티고 있으면 뭔가 쉽지 않으니까 좀 유들유들하게 좀 만들어 놓겠다라는 셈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게다가 또 무슨 말까지 했냐면 며칠 뒤에 식사 자리에 초대하겠다라고 음. 이야기도 하는 거예요. 그것도 좀 이상하게 생각하겠죠. 요 식사 자리 초대를 좀 기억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호.
네.
아, 예, 그거.
식사 자리를.
음.
<laughs>
장태완 수경사령관은 정승화 총장이 임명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전두환으로 볼 때는 정승화의 사람인 거죠.
정승화 체포에 방해를 안 받도록 그런 사전 조치를 하거나 관계를 돈독하게 하려고 했던 것 아니냐.
음.
전두환식 접근 방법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던지고 있는 거네.
네.
툭 던져서 어, 이 사람은 나중에 우리 편으로 합류시킬 수 있겠어 하면서 툭툭 던져서
응. 내 편? 응.
그렇지.
색깔 구분을 싹 해놓고 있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음.
결국은 전두환은 아, 안 되겠다. 정승화 참모총장 잡아야 되겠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아.
노태우의 그 증언에 따르면은 십일억 사태 벌어지고서 십일월 초에 이미 정승화 잡아야 되겠다라고 이제 결정을 내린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모여가지고 이제 머리를 짜낼 거 아니에요. 그 짜낸 결과가 뭐였냐면 바로 십일육과 정승화 참모총장을 엮어버리는 거예요.
아.
예를 들면 김재규가 만약 내란 목적 살인죄를 받잖아요. 그러면 정승화를 내란 방조죄로 몰아가는 거죠.
안 좋죠.
이런 식으로 이제 판을 짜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십육 대 사실 궁정 안가에 있었잖아요. 같은 건물 아니지만 옆 건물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충분히 혐의를 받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러면은 지금 그 기간을 살펴보면 한 달 넘게 이 계획을 세운 거잖아요. 그러면 충분히 귀에 들어갔을 법한데 왜 아무도 몰랐던 거죠?
네, 당시에 미팔군 사령관이었던 위컴 회고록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두환 등 정규 육사 출신 장교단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음,
알았네요.
그래서 그걸 당시 국방장관 노재현에게 알려줬다는 겁니다.
응?
그런데 국방장관은 그것은 소문이다 라고 치부했다는 겁니다. 노재현 장관은 전두환을 보안사령관에 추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음. 사석에서는 전두환 보안사령관 이제 합수본부장한테 두하나 두하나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아.
어, 각별한 사이였구나.
어, 허물없이 대했다고 합니다.
네.
아,
그렇지만 사실은 이미 그 시점에서 전두환은 군복을 입은 정치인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알아채지 못했던
그렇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형님,
것입니다.
어, 넘어갔어.
형님에 넘어갔던 거네요.
근데 그 눈빛 보면 모르나? 그 이글거리는 그 욕망의 눈빛.
천사의 얼굴을 하고 양해탈을 쓰고 형님, 형님, 언니, 언니.
아, 어, 저 여자.
역사가 반복된다, 뭐 이런 말 들어보셨잖아요.
네.
그런 게 이럴 때 쓰는 것 같아요. 사실은 오일육 군사정변 같은 경우에도 이미 한 달 전에 박정희 소장이 이 군사반란을 지금 준비하고 있다는 게 국무총리한테 보고가 돼요. 음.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럼에도 막지 못했잖아요. 근데 이 십이 십이 군사반란도 똑같아요. 음. 지금 이 군사반란을 지금 계획하고 있다는 게 이미 알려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지 못한 거죠.
이때 조금이라도 어느 한쪽만 서로 움직여줬으면 이거 방, 막을 수 있었던 거 아닙니까? 아니 근데 장군님은 그 중요한 시기에 어디 가 계셨던 거예요?
요정에.
아, 왜 그러셨어요?
<laughs> 얘들이 빼돌렸잖아, 애들이.
그러니까 아까 저녁
이제 이제 그 얘기 뭐.
애들이 세 명을 빼돌렸.